저 브라이언은 그다지 잘하지를 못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브라이언이랑 그 모쿠신 가죠. <laughs> 예. 또 혹시 요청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오늘 방송 시간이 그리 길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어이구 아이고. 우리 정세일님 반갑습니다. One two 오. 어이야, 아우, 난 내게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얘도 브라이언이네. One two one two. 자, 샥샥 하단 샥 한 번 더. 어우, 중단. One two one two one two. 샥샥. 오, one two. 중단. 오와 샤. 오, 하, 하나 둘. 어이야, 엔젤이요. <laughs> 오우, one two one two. 샤. 오, 끝났다. 좀 욕심이었네. 정세일님, 심주경님 반갑습니다. 심주경님이 또 요청 있으시니까 한판 하시던지 하시죠. One two one two. 오우, 오와, 무릎이 늦네. 구르고 빼고 누굴까요? 로우. 차고 돌고 one two. 차고 돌고 하나 둘 하나 어우 하나 둘 어이야 어우와 못 풀었다. 심주경님 같이 할 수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 걸고 추가타 하나 둘 one two 하나 잡고 올리고 어우 아유 조금 조금 늦었는데 아깝다. 어우 우 아 와닥 오 오 오 아이고 앉는다는 게 안 앉아졌어요. 오 빼고 어이구 아찔하게 잡고. 데빌을 제가 정말 안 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엔젤 요청이라서 약간 애매하네. 엔젤이랑 데빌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판정이 다르죠. 마하키. 어이야 아이고 어우 어휴 아이고 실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어우 아 오 줄리아 맞구나. 아직 확인도 안 하고 썼는데. 빼고 오우 오우 오 올리고 one two 걸고 one two 걸고 one two one two. 제가 콤보 같은 게 좀 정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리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아이고 어이야 one two one two one two. 그러면은 제가 이분이랑 두 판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요. JWMUN님 반갑습니다. 자, 브라이언 퓨리랑 그 다음에 킹 몇 판 하고 마무리할게요.
판정은요, 엔젤은 손이 짧습니다. 그러면은 뭐 장점이 있겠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장점 없습니다. 손이 짧을 뿐입니다. 데빌은 손이 깁니다. 그래서 데빌이 철권태그 거의 카자마 진과 우선순위로 봤을 때 누가 더 인기 캐릭터인지는 모르겠어요. 아, 인기라기보단 사기적인 캐릭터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렇지만은 어쨌든 대회 영상들 보시면은 카자마 진과 데빌이 가장 많이 선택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초특급 강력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올리고 원투. 오우 오우. 차, 한 번 더. 우와! 내가 다른 기술 썼나? 뭐였지? 빼고. 차, 어우, 어우, 터키? <laughs> 두 번. 아야, 어야. 역가, 드는 안 됐고. 카운터? 오, 끝났다. 어우. 방금 전에 아까 좀 제가 이상하게 맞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 필기해 놓을게요. 네, 기록은 해놨고. 걸고, 하단, 걸고, 어우, 어우, 저렇게 되는구나. 원투, 원투. 어이구, 하단. 돌고, 돌고, 어이구. 구르고, 구르고, 빼고, 횡, 횡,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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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휴. 왼잡이인가 싶어서 왼잡을 눌렀으나 양잡이었고요. 어휴. 참 킹도 줄리아를 상대하기가 그리 좋은 느낌은 아니긴 해요. 아이고, 횡이 잡혀버렸네. 아이고. 빼고, 원투, 아유. 오. 올리고, 하나, 둘, 어야, 어야, 어야. 하단. 무릎, 무릎, 무릎. 어우, 빼고, 차. 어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주 강수를 둬야 됩니다. 오케이. 우와! 아이고, 끝났네. 방송도 타잖아요. 잘은 못하지만 강수님이랑 하면 재밌어요. 아, 그래요? 재밌다니 다행입니다. 둘, 하단, 와닥. 한 번 더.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원투. 어이구, 어우, 난 내 나름의 다른 추가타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굵은 한방, 하단, 차, 중단, 덮치, 고, 추가타. 어이구, 저렇게 추가타가 올 줄이야. 우와. 자, 하단, 덮치, 어우. 짠손. 어이야, 어우. 저게 은근히 횡이동을 또 잡거든요. 원투, 원투. 어이구, 또 잡기네. 구르고, 구르고, 빼고. 어우와, <laughs> 아이고. 자, 하단.
빼고, 태클. 어우. 중단. 어야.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One, two, three. 빼고. 하단, 하단. 우와. 하단. 차, 어우. 아슬아슬했어요. 제가 로우랑 이렇게 또 약한 캐릭터들이다 보니까 좀 쉽지 않은 것 같네요. 막판은 아머킹 할게요. 자, backdash, 어이야. 어우, one two, one two. 샥샥. 아머킹님 반갑습니다. 오늘 그 이상하게 아프리카 그 도우미 프로그램이 뭔가 오류가 있어가지고 카카오TV 쪽에서 채팅하는 게 화면에 안 나와요. <laughs> 아이고. 샤. 하단. One two. 셋. 어이구. One, two, three. 걸고 올리고. 하나. 아이고, 아이고. 다른 거 썼어야 되네. 올리고. 우와. 나 1타만 쓸 줄 알았는데. 와닥. 빼고. 어이야. 하나, 둘. One, two. One, two, 차. 오와. 저 상황에서 잡기라. One, two. 우와. 오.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어요. 제가 그동안 플레이해왔었던 분 중에서 흘리고 어퍼 one two 차 차 차 하단 중단. 어우, 아유 아까워라. 어야, one two 샤. 어우, 올리고 backdash 올리고. 어이야, DDT. 차. 오늘 자이언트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자이언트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브라이언 플레이 처음 보는데 제가 정말 오랜만에 왔나 봅니다. <laughs> 김누리님 반갑습니다. 자, one two 샤. 아이고, 샤가 안 나갔네. 아이고, 아, 저거 후에 하단인데. 하나, 둘, 셋. 어이야, 추가타. 오와. 올리고 커키 한 번 더 빼고. 어우야, 어우. 하나, 둘, 한 번 더. 어이야, 어우. 차. 하나, 둘, 어이야. 짧은 필살기. One two, one two, 어이고. 하나, 둘, 하단, one two, 차. 브라이언 퓨리가 나름 괜찮네요.